뿌이하세요. 응? 이렇게 찍힌 거야? <laughs>
Dolphin.
둔둔둔. 안녕하세요, 돌핀입니다. 오늘은 다마고치 썸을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 magical 버전이라고 해서 보라색입니다. 그 핑크랑 보라가 일단 재고가 있던 상황이었고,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많이 좋아하는 편이어서 보라색을 구매해봤어요. 그 컬러별로 차이가 스페셜 캐릭터가 있더라고요. 사실 캐릭터만 보면 핑크가 조금 더 귀엽게 생기긴 했었는데 일단 저는 보라색이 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어서 퍼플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구매는 쿠팡에서 했고요. 설명이 써있네요. 다마고치 믹스는
다마고치끼리 결혼해서 아빠 엄마의 특징을 닮은 아이가 태어나는 걸 뜻해요. 아이는 커가면서 점점 부모님을 닮게 돼요. 어떤 다마고치로 자라게 될까요?
이렇게 약간 이런 유전자의 신비를 교육적으로 알려주는 건가? 제가 옛날에 초딩 때 했던 다마고치는 이것보다 좀 더 작고 흑백의 비트맵이었는데 세상이 참 좋아졌습니다. 일단 AAA 건전지가 필요해서 두 개를 일단 가져와 봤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어린이 여러분은 꼭 어른의 도움을 받아서 뜯어주세요. 좀 잘 뜯고 싶은데. 오! 짜잔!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오, 너무 귀여운데요? 보이세요? 뒤에는 이렇게 약간 맥반석 계란 느낌? 이렇게 슉. 여기 안에 네, 설명서가 있어요. 다마고치 썸 사용 설명서. 오, 요즘스럽게 여기 QR코드도 있고. 다마고치의 탄생. 건전지 AAA 건전지 두 개가 있고, 이거를 열려면 뾰족한 무언가가 필요해. 아, 여기 샤프로 괜히 들어오졌네. 누르면서 살표 방향으로 밀어주죠. 됐다. 열렸습니다. 여기에 건전지를 한번 껴줄게요. 잠깐만. 방금 아까 소리가 났는데? 소리가 났다가 제가 빼가지고 죽었거든요. 소리가 났어. 아, 이 스티커를 떼야 되나? 이게 여기 스티커였어요.
짠! 귀여워! 자, 날짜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오늘은 4월 월말에 하지 마세요. 눌러야 될 게 많네. 27일이고 7 지금은 11시 아씨 다시 11시 19분. 내 생일 아예 넘었어. 3월 22일. 짠! 내 이름은 이렇게. 오, 귀여워. 어떻게 쓰는 거야? 됐어. 후, 힘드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쉽지 않네요. 이거 머리 좋은 어린이들만 할 수 있겠어. 잠깐만, 알이 태어난다. 떼굴떼굴 굴러가고 있어. 깨진다. 헉, 예뻐. 깨지고 있어. 금이 가고 있어요. 과연 어떤 귀요미가 나와줄지. 완전 귀여운데? 돌핀. 왜 울어? 울고 있어? 왜 우니 너? 자, 이제 봐볼게요. 약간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화면 보는 법. A 버튼을 누르면 돌보기 화면. 태어나. 밥 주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는 아이템 노트, 구급상자. 상태 설정. 나는 마루피치라는 캐릭터고 여자 아기예요. 귀여워. 안녕, 돌핀아. 돌핀이가 우는데 배가 고픈 걸까? 기다려봐. 엄마가 밥 줄게. 밥. 냉장고. 이유식. 이유식을 먹고 있어. 이유식 줄어들어. <laughs> 완전 귀여워. 애정이 하나도 없고, 아무튼 애가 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네. 알겠어. 밥 주고 할게. 기다려봐.
일단 화장실 청소를 좀 할게요. 내가 화장실을 못 가서 거실에다가 아기가 화장실을 써버렸네. 안돼, 죽을라 그래. 안돼, 죽지마. 잠깐만. 일단 밥을 주고. 밥 못 줘? 아픈가? 잠시만. 아까 보니까 떨어지는 것 같네. 구급상자. 아픈가 봐. 미안해. 좀 더 너를 공부하고 태어나게 했어야 했는데 계속 울고 있어. 밥 줘야겠어. 밥 먹어. 생각 보니까 이게 밥을 많이 줘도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밥을 좀 많이 줘볼게요. 포만감은 채워졌고 애정이 지금 너무 적은데? 나를 좀 좋아하게 해줘야겠어. 나 화장실 한번 가고. 아, 아니야? 안 가고 싶었어? 기다려봐. 화장실 안 가고 싶어하는 줄 알았지. 그러면 놀아줄게. 짜잔. 곰돌이 갖고 놀아. 아, 레스토랑 아직 못 가는구나. 과자 먹어. 나를 더 좋아해줬으면 좋겠어. 목욕 한번 해. 카메라. 촬영 준비 오케이? V 하세요. 응? 이렇게 찍힌 거야? 아이씨. <laughs> 뒤집히. 아, 해피해 보이네. <laughs> 언제 성장? 뭐야, 갑자기 자? 갑자기 자고 있어. 고민형이랑 자는 거냐? 성장했어. 갑자기. 아주, 너무, 또 자네. 너 너무 귀여운데? 완전 귀여운 아기가 나왔어. 오. <laughs> 너무 갑자기 성장해서 제대로 못 찍었지만 아무튼 성장했습니다.
3 days later.
프로포즈!